한국인 세 명 중 한 명 평생 한 번은 암에 걸립니다. 그중 가장 흔한 건 위암입니다. 사망원인 일 위 암, 그 중에서도 위암은 당신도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. 위암은 매년 삼만 명 이상이 발생하고 그중 일만 명 이상이 사망합니다. 한국은 세계에서 발병률 일 위입니다. 미국 등 다른 국가의 십 배 수준으로 높습니다. 그럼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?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귀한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첫째, 짜게 먹는다. 라면, 김치, 국물 많이 먹는 습관을 줄이세요. 위 점막이 직접 손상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. 둘째, 담배 피우시죠? 위암 발병률 최대 이 점 오 배 상승합니다. 니코틴, 타르 등이 위 점막에 손상을 주고 발암물질을 유입시킵니다. 오늘 끊으세요. 아니면 오늘 위 점막이 더 망가집니다. 셋째, 술은요? 절주하세요. 특히 빈속에 마시는 술은 안됩니다. 알코올은 위 점막을 자극하는 위험인자입니다. 맥주 한 잔쯤 괜찮지는 매일 반복되면 위암 땅굴을 파는 겁니다. 넷째, 정기적인 위 내시경 검사를 안 받는 사람, 증상이 생기면 이미 늦습니다. 위암은 조기 발견 시 구십 퍼센트가 완치됩니다. 당신의 생명은 생각보다 소중합니다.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? 실천하실 수 있죠. 구독과 좋아요 힘이 됩니다. 파이팅!